소요리문답 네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세 번째 시간에는 성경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가 나와 있고 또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가 나와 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큰 두 가지 갈래로 이제 나머지 소요리문답 전체가 이루어진다라고 했었습니다. 그것의 첫 번째 시간이에요. 성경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가 나와 있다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네 번째 질문에서 바로 우리에게 물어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자, 우리 친구 한번 대답해 볼까요? 하나님 어떤 분이시죠? 자, 누구나 생각이 있고 누구나 느끼는 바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막상 대답하려면 입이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아, 분명 하나님 이런 분이신데 잘 얘기는 못하겠어요. 대답은 못하겠어요. 그것에 대한 대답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 말하고 있나요? 하나님은요, 신이시래요. 신. 자, 여기서부터 사실 이 하나만으로도 이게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신이다. 우리와는 다른 어떠한 영원한 절대적인 존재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신이신데 그럼 어떠한 신일까요? 어떠한 신? 바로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한 그런 속성을 가지신 신이다라고 표현합니다. 무엇이 무한할까요? 그러면 하나님에게는 바로 이 중간에 있는 이러한 것들을 무한하고 영원하며 변하지 않게 갖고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 그러한 신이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표현해 볼까요? 존재가 무한하시다. 존재가 영원하시다. 존재가 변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자, 무한한 존재는 없죠. 영원히 사는 존재는 없습니다. 변하지 않는 존재는 없어요. 자, 지혜도 마찬가지죠. 자, 무한한 지혜, 모든 거 다 알고 있는 사람은 없죠. 영원한 지혜, 이것도 없고요. 변하지 않는 지혜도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힘도 거룩도 공의도 인자함도 진실함도 무한하며 영원하며 불변한 사람은 없어요. 하지만 누구는 이러한 것을 갖고 계시다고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신이신 거예요. 자, 이러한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한마디로 이 네 번째 이 소요리 문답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요, 하나님이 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러한 존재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 이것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죠. 아, 우리와는 다르구나. 아, 우리의 존재는, 우리의 지혜와 권능, 거룩, 공의, 인자, 진실은 유한할 수밖에 없고 언젠가 끝이 나고 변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은 무한하시구나. 하나님은 영원하실 수 있구나. 하나님 변하지 않으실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이 네 번째 질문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와는 다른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우리 사도신경에서도 고백하죠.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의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우리와는 다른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신대요. 아, 정말 놀라운 놀라운 고백이 아닐 수 없어요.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우리에게 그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일은요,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왜냐, 나는 유한하지만 하나님은 무한하시기 때문에. 이 네 번째 질문을 통해 우리가 기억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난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나는 부족한데 하나님은 완벽하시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은 신이십니다 라는 이 대답에 담겨있는 내용이 될 것입니다. 우리 이 네 번째 소요리 문답 가지고 활동해 보겠습니다. 적용인데요. 그렇다면 우리와 다른 하나님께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기도예요. 기도. 왜 기도죠? 우리는 할 수 없기 때문에. 근데 누구나 하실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 무한, 영원, 불변하신 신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 마땅히 나타나야 할 모습인 거예요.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어요. 하나님, 저는 할 마음도 어떤 의지도 행동력도 없어요. 하나님, 나에게 그 힘을 주세요. 하실 수 있는 그분께 기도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할 거예요. 우리 이 기도의 모습이 우리의 평소의 삶에서도 나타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해볼 것은 집에서도 물론 기도할 수 있지만 특별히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성전에서 기도하면 어떨까 싶어요. 성전. 오늘부터 시작해서 주일이 되기 전까지 언제든 상관없습니다. 성전에서 3층 성전에서 기도하고요. 3층 성전 로비를 보면 이름을 적는 곳이 있어요. 내가 몇 시에 기도했는지 이름을 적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곳에 자기 이름을 적고 그 적은 이름을 사진 찍어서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신이십니다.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신 신이십니다. 우리와는 다른 분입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건 하나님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는, 뭐든지 할 수 있는 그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이 네 번째 질문과 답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께 항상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초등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